안녕하세요. 게임을 잘하는 것보다 잘하지 못해도 즐기는 걸 좋아하는 아재 게임낭만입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 리뷰를 원하시는 게임 있으면 댓글란에 언제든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게임을 잘하는 것보다 잘하지 못해도 즐기는 걸 좋아하는 아재 게임낭만입니다. 제가 이번에 플레이를 해볼 게임은 1986년 허드슨에서 패미컴용으로 발매한 다카하시 명인의 모험도입니다. 패미컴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이 게임을 많이 플레이해 보셨을 거예요. 이 게임의 게임성은 1986년 세가에서 오락실용으로 발매한 원더보이랑 똑같습니다. 이식작이에요. 근데 그 판권 문제로 그 원더보이라는 이름과 그 캐릭터를 못 쓰고 이렇게 다카하시 명인이라는 그 캐릭터를 내세워서 이식을 한 겁니다. 이 다카하시 명인이 누구냐면은 그 허드슨의 직원이었어요. 직원이었는데 그 예전에 그 슈팅 게임 썬더포스라는 슈팅 게임을 할 때 1초에 14번의 버튼을 연타했다고 해서 다카하시 명인이라는 그 이름이 붙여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캐릭터를 그 모티브해서 이렇게 원더보이 1을 이식한 거죠. 게임성은 똑같기 때문에 원더보이를 해보셨던 분들도 재미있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으니까 플레이를 나중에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게임을 워낙 못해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저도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저도 패미컴을 갖고 있었을 때 플레이를 했었어요. 근데 워낙 오래전 얘기고 중학교 때 얘기니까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똑같고요. 버튼은 이렇게 B 버튼, 앞에 버튼은 공격 버튼, 그리고 A 버튼인 뒤에 있는 버튼은 점프 버튼인데 제자리에선 점프를 많이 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커서키를 움직인 상태에서 점프를 뛰어야 되고요. 그 도끼 던지는 이거는 누르고 있으면 또 대시를 합니다. 그리고 오락실과 마찬가지로 이게 가만히 있으면 에너지가 달기 때문에 점점 이렇게 과일을 먹어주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방금 아까 뭐 막힌 거 있었는데 거기에는 뭐 아이템 같은 거 나오는데 그랬던 것 같은데, 아이고 잡혔네요. 근데 지금 오락실에 없던 오리지널 그런 그 플레이도 있을 거예요. 여기 뭐 있죠? 여기 점프하고 하면 뭐 나올 텐데 여기 뭐 나오죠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제 가봅시다. 아, 에너지 점수 먹는 거네. 이거는 오락실에는 이런 건 없었죠. 그냥 점수가 끝인 것 같습니다. 4로 넘어왔고요. 어이구, 조심해야 돼요. 점프를. 이게 신경 써야 될 게 많습니다. 에너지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아이고, 이렇게 어렵습니다. 되게 잘 해야 돼요. 아까 그 자리 다시 시작하죠. 그렇다고 해서 빨리 가야지 해서 너무 빨리 가다 보면은 또 죽을 수도 있고 해서 여기도 뭐 있죠? 이렇게 불 뭐야? 이런 무기도 있었네요. 이건 멀리 가는 건가? 이건 오락실에 없었죠. 이런 거는 오락실에 없는 패미컴만의 오리지널 그런 시스템이 많이 채용이 됐어요. 1회 1라운드 클리어 했습니다. 1회 2라운드죠. 가볼까요? 이게 뭐지? 스노우보드. 아, 스노우보드, 스케이트보드죠. 잘 가야 돼요. 이게 점프도 잘해야 되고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또 뭐 있잖아. 이거 봐. 근데 뭔지 이게 스케이트보드를 타면은 뒤로 갈 수가 없어서 뒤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컨트롤 잘 해야 됩니다. 아이고, 요렇게 이 문어 이 녀석은 두 방 맞아야 되죠. 위험합니다. 아이고, 점프 잘해야 되고요. 돼지 아저씨. 원래 오락실에서는 저 돼지가 아니고 인디언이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천사. 천사는 다 잡을 수 있죠. 근데 천사도 낙사는 어떻게 못 해줍니다. 낙사는 그냥 끝나고요. 4까지 왔어요. 그래도 점프를 잘 해보겠습니다. 요거 두 배 먹는 거. 아, 이게 금방 없어지네. 와, 어렵죠 지금. 제가 점프를 잘 못해서 어렵습니다. 클리어 했죠. 1회 2라운드도 겨우 클리어 했습니다. 어려워요. 아.
1라운드 보스까지 가보고 싶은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이템 같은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주변 이런 걸 보고. 아, 또 맞았어. 씨. 참 저렇게 좀, 아, 이 돌도 부실 수가 있구나 이거는. 오, 이런 좋은 아이템이네요. 천사. 여기 또 뭐 있죠? 열쇠? 열쇠는 또 뭐지? 아, 여기 미끄러져서 빨리 가야 될 거예요 아마. 여기도 돌 같은 거 나올 텐데. 꽃은 뭐야? 빨리 달려야 돼요 여기. 빨리 달려야 됩니다. 미끄러져서 조심해야 돼요. 요렇게. 여기도 빨리 달릴게요. 아, 이건 또 뭐야? 악마 같은데 이건. 아, 에너지 많이 달았어. 죽을 것 같아. 야이씨, 뭐야? <laughs> 에너지가 없어서 빨리 가려다가 저렇게 됐습니다. 이제 없네 마리수. 잘 피하고요 이렇게. 이게 아마 망치일 것 같은데. 망치죠? 점프 잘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점프. 이제 마리수가 없어요 이제. 꼬린, 야, 먹고 가자. 꼬린. 1에 3스테이지까지 갔고요. 아, 1스테이지 보스는 깨보고 싶은데, 1라운드 보스는 깨보고 싶은데 거기까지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서. 검이 나왔고요. 아, 안 맞냐? 이게 3만 점의 보너스가 있으려나? 아이고! 뭐야! 저기서 돌 걸려서 앞으로 떨어졌어. <laughs> 야, 이씨.
이 게임은 continue가 없어요. 그래서 죽으면 처음부터 무조건 다시 해야 됩니다. 아, 3만 점 넘어보고 싶었는데 못 넘었어요. 다카하시 명인의 모험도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그 1스테이지 보스까지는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간 게 참 아쉽네요. 이 게임은 워낙에 이제 히트를 쳐서 패미컴용으로 4편까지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 이제 오리지널 요소를 많이 가미해서 4편까지 나오니까 플레이 해보고 싶은 분들은 재미있게 플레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